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입니다. 로마서 8장 5절에서 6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여러분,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람이라고 되어 있냐면 로마서 8장 9절에 보니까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안에 누가 계시느냐? 바로 그리스도 예수가 계신 것이죠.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는 지금도 참 왕, 참 선지자, 그 참 제사장의 그 일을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는 지금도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당신의 그 일들을 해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복음도 다른 사람이 먼저 아니라 너를 위하여 이렇게 돼 있고요. 기도도 너가 평안을 위하여 기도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 시간에 이 복음이 왜 필요하냐? 너를 위하여, 너의 가정을 위하여 이 복음이 필요하다라고 돼 있고요. 기도하는 것도 우리 기도하잖아요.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디모데전서 2장 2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평안을 위하여, 안식을 위하여 기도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참된 안식이, 하나님의 참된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는 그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안에 오늘 생각을 하는데 육신의 생각이 아닌 영의 생각으로 여러분 오늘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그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영의 생각은 평안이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평안의 마음을, 안식의 마음을 이 시간 가운데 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평안이, 하나님의 안식이 오늘도 있어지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누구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너의 가정을 위하여, 이렇게 돼 있어요. 오늘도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안식이, 여러분 요즘에 많이 이렇게 흔들리는 때가 많잖아요. 여러 가지 문제가 올 때도 막 흔들릴 때가 있고, 사람 때문에 막 흔들릴 때가 있으며, 환경 때문에 막 흔들릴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은 평안할 수 있는 것이고 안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디모데에게 바울이 뭐라 하느냐? 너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여러분이 오늘 기도의 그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요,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1대1의 시간인 것입니다. 조용한 시간이고요. 가장 침묵의 시간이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기도는 그래요. 여러분, 오늘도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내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육의 생각이 아닌 영의 생각으로 오늘도 바꿔가시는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순간순간마다 기도할 수 있다. 그게 바로 영의 생각인 것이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의뢰할 수 있다. 그걸 복을 받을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17장 7절에도 어떤 사람이 복을 받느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의뢰하는 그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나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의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하나님, 내가 오늘도 가는 곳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내가 머무르는 곳마다 하나님 그곳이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이 복음도, 너를 위하여 이 기도도 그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새벽 시간에 여러분 그 언약만, 그 약속만 붙잡는다면 오늘 넉넉히 이기는 은혜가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문제가 와도 상관없고요. 어려움이 와도 상관이 없고 사람이 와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내가 이 시간에 안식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저께 어떤 분하고 얘기를 나누면서 그런 얘기를 나눴어요. 여러분, 어른이 돼가지고 어른인데 늘 예전에 있는 모습이 튀어나오고 이렇게 나온다고 한다면 그건 어른이 아니죠. 예전에 막 7살 때, 8살 때 있었던 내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그건 어른이 아닌 것이죠. 그죠? 여러분, 우리가 몸이 성장을 하면 모두 같이 또 성장이 되냐면 영적인 것도 성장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 대부분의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몸은 성장을 했는데, 몸은 어른인데 예전에 7살 때, 예전에 8살 때, 혼자 있었을 때, 외로웠을 때 그것을 끄집어 가지고 올 때가 너무나 많죠. 어른 아닙니다. 진짜 어른은요, 내 지금 모습을 가지고 그것을 꺾어버리는 시간이 바로 어른인 것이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요, 그런 모습, 나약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더욱더 건강해진 내 모습, 하나님은 우리를 건강하게 하시려고 말씀과 기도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정말 여러분이 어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 안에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그리스도로 충만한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이 어른인 것이죠. 그 사람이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복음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 때문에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내 20살 때의 모습, 예전에 내 7살 때의 모습, 예전에 5살 때의 내 모습이 나와지는 것이 아니라 육신도 성장한 만큼 내가 오늘도 그리스도로 충분한, 그리스도로 충만한 그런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어른인 것이죠.
여러분, 예전에 7살 때의 어른은 나의 모습은요, 육의 생각뿐이었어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다. 나한테 돈을 주세요. 나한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나의 그 옛날 모습, 나의 혼자의 모습. 예, 여러분, 옛날 그 상태로 들어가는 것은요, 육의 생각인 것입니다. 육의 생각. 영의 생각은 뭐냐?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내가 더욱더 내 생각, 내 마음이 건강해지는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내 생각, 내 마음이 하나님 이제는 그리스도로 충만한, 그리스도로 충분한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들을 오늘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 그 사람이요, 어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이렇게 딱 보면은 어릴 때의 모습으로 돌아갈 때가 있어요. 나이는 50인데 저 7살 때, 8살 때 슬펐던, 가장 비참했던 그 모습으로 내가 딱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그게 상처예요. 여러분, 그게 과거입니다. 여러분, 그게 운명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갈 수 없다. 난 그 상태로 안 가겠다. 나 그 상태로 가기 싫다. 이제는 내 지금의 건강한 이 모습을 가지고 내가 이제는 일어서야겠다 라고 하는 여러분이요, 진짜 어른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그렇게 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여러분 지금 싸우는 거 한번 보세요. 옛날 거 끄집어내가지고 옛날에 내가 옛날에 어떻게 됐는데, 옛날에 어떤 모습이었는데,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여러분, 그렇게 되면은요 진짜 곤란해집니다. 여러분, 지금 그래서 그 지금의 내 모습에 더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너를 위하여 기도의 시간을, 너를 위하여 그 복음의 축복을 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 시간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마음을 만지시는 시간이요, 여러분의 마음을 든든하게 하시는 시간이요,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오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의 예전의 모습으로 내가 돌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의 예전의 그 모습이 내 안에서 울고 있고, 내 안에서 튀어나오고, 내 안에서 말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예전의 내가 아닌 지금의 나, 지금의 내 모습 속에서 하나님 건강한, 하나님 그리스도로 충분한, 그리스도로 충만한 하나님, 기도 속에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그 은혜를 오늘 이 아침에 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하신 주님께서 하나님 오늘도 영의 생각으로 충만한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